루테야, 아이 오늘 아빠랑 같이 사냥이나 갈까?
네? 오늘이요?
아, 왜? 같이 가기 싫어?
아니, 그건 아닌데, 그냥 오늘은 왠지 기분이 조금 찝찝해서요.
아이고 왜 이래? 찝찝한 게 뭐 있다고. 그럴 땐 역시 사냥하면서 기분을 풀어야지. 어? 아이 가자.
좀 그런데, 알겠어요.
아이 자, 그러면은 돌도끼 챙기고.
네.
자, 가자.
오늘은 뭐 잡을 거예요?
글쎄 오늘 일단 가서 한번 생각해보자꾸나.
네.
아이고 이거 오늘따라 이거 무슨 일이지?
거봐요. 제가 오늘 나가기 싫다 그랬잖아요.
아빠도 이럴 줄 몰랐지. 세상에 이거 오늘 무슨 어떻게 동물이 한 마리도 없을 수가 있지? 지금까지?
아빠, 그만하고 이제 그만 들어가요.
아이 루테야, 아이 마지막으로 우리 딱 한 번만 찾고 돌아가자. 어?
알겠어요.
아이 그러면은 루테는 여기 기다리렴. 아빠가 저쪽으로 가서 찾아보고 올 테니까 루테는 여기서 찾아보고 있으렴.
아, 네? 아빠 이렇게 어두운데 저도 무섭고 아빠도 혼자 괜찮겠어요?
아이 걱정 마렴. 혹시 무슨 일 있으면 소리치면 아빠가 당장 달려올게.
알겠어요. 다녀오세요.
그럼 아빠 간다. 이따 보자.
네, 네. 어, 무서운데. 아빠는 잘 가고 계시나? 아빠 불러봐야겠어. 아, 아빠!
아이 무슨 일이니?
아, 잘 가, 아, 아니에요.
아이 그래 그래. 아이 좀만 기다려. 금방 갈게.
얼른 와요. 무서워요. 어? 아, 아빠? 이거 아빠 비명소리 아니야? 뭐야, 아빠? 아빠 어디 계세요? 아빠? 아빠!
뭐야?
어?
어디서 사람 소리가 난다 싶어서 왔더니 역시 사람이었나?
아저씨 누구세요?
나는 이 근처에 살고 있는 사람이란다. 여기서 사람 소리가 나길래 찾아왔는데 너였구나. 빨리 여기서 나가야 돼. 여기는 위험한 곳이야.
여기가 위험한 곳이에요?
그래, 여기는 위험한 저주가 걸린 곳이야. 이곳에 발을 들인 자는 대부분 죽게 돼 있어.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여기 앞쪽으로 가면 무덤들이 있어.
어, 무덤들이다.
이 무덤들을 전부 내가 만들었어.
네?
여기서 죽은 사람들을 내가 묻어줬지.
그게 무슨 소리예요? 우리 아빠는 안 죽었어요.
아까 아빠의 비명이 들린 것 같은데 그럼 너희 아버지도
저, 아니에요. 그럴 리가 없어요. 우리 아빠 잠깐 잠깐 소리 지른 거예요. 아빠 가끔 그래요.
그렇게 생각하는 건 네 자유지만 일단 여긴 너무 위험하구나. 그래도 너희 아버지를 위해서 무덤 하나를 세워줄게. 야,
아니에요. 안 그래도 돼요.
이쯤이 좋겠구만.
아닌데.
자, 됐다. 그럼 이제 빨리 떠나볼까?
아니에요. 아빠! 아빠 어디 계세요?
아, 왜 불러? 아, 멀쩡히 있구만.
어, 아빠?
뭐?
아빠? 이 아저씨 때문에 아빠 죽은 줄 알았어요.
뭐? 아야, 아빠가 왜 죽어?
이 아저씨가 무슨 저주 걸렸다면서 아빠 죽었대요.
뭔 소리야?
자네 어떻게 살아 돌아왔나?
아이, 도대체 이거 아까부터 무슨 소리들이세요? 어?
아, 이 아저씨가 아빠 무덤까지 세워놨어요. 죽었다고.
뭐야, 이거 내 무덤이야, 이거? 에이, 재수없게, 뭐 이런 걸 만들었어? 이거 얼른 부셔, 이거. 아이, 재수없게, 이게.
아빠, 근데 아까 그 비명소리는 뭐예요?
아이, 그거. 아빠가 이 절벽까지 갔다가, 어이, 어두워가지고 떨어졌는데, 아이, 다행히 밑에 바다가 있어가지고 다행히도 살았단다. 어? 좀 위험할 뻔했어.
그래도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아빠.
그래.
다행이구만. 바다 없었으면 죽었겠어.
아이, 그래. 아, 일단 여기 빨리 나가고, 아이, 다음에는 이거 밤에 사냥하지 말자, 이거. 아, 얼른 집으로 가자.
네, 네, 네.
아저씨도 같이 가요.
네.
자, 그러면 아빠 하나, 둘, 셋 하면은 같이 색칠하는 거예요.
응?
자, 하나, 둘, 셋. 예!
어? 삼식아 이러면 안 돼.
예!
도와대다 그래야지. 지금 뭐 하는 거야?